재미있는 손가락 따로 놀기 운동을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네, 아주 쉬운 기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오른손에 엄지손가락 펴주세요. 자, 그럼 왼손에는 새끼손가락을 펴볼까요? 네. 자, 같은 방향의 손가락이 펴졌죠, 결과적으로는. 자, 그럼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반대로 방향을 바꿔보는 거예요. 자, 어떻게 바꾸냐? 하나, 둘, 셋, 짠! 바꿔지나요? <laughs> 자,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. 반대로. 하나, 둘, 셋. 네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는 리듬에 맞춰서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시작. 1 and 2 and 3 and 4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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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요거 연습하다 보면 재밌어요. 이게 은근 헷갈리거든요. 예, 노래를 부르면서 한번 해볼 수 있겠죠. 또 나를 나를 잊지 마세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. 요렇게 리듬을 맞추지만 나중에 더 익숙해지면 좀 더 빨리 바꾸는 부분도 응용해서 만들면 돼요. 자, 나를 나를 잊지 마세요. 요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. <laughs> 네, 요렇게 응용해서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재미있는 손가락 체조 권노해만 작곡가였습니다. <laughs>